칠 년째 개발이 미뤄져 온 중구 혁신도시 상업지구에 결국 고층 주거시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복합 쇼핑시설을 짓겠다던 신세계가 사업성을 내세워 건립 계획을 바꾼 건데요. 상업 기능이 후퇴할 수도 있다는 지역사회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
중구 혁신도시 내 나대지로 텅 비어있는 상업지구. 이천십오 년 신세계가 백화점을 건립하겠다고 발표한 곳입니다. 이후 스타필드형 복합 쇼핑시설 계획까지 나왔지만 결국 칠 년여 만에 주거시설로 건립 계획이 변경됐습니다. 신세계는 울산시를 방문해 대형마트와 어린이 놀이시설 등 상업시설과 주거시설을 포함한 사십구 층 규모의 건물을 짓겠다며 올해 하반기 안으로 구체적인 사업 방식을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실적인 저희 사업 여건이나 이렇게 지역 여건하고 가장 적합한 콘텐츠가 뭘까를 고민을 해서.
이 같은 신세계 건립 계획에 당장 지역사회에서는 난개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업시설 건립으로 혁신도시 기능 강화를 요구해온 중구는 신세계 개발 계획에 포함된 상업시설 규모가 너무 작고 문화와 교육 같은 공공시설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어, 상업시설이나 문화시설, 교육시설을 좀 확대를 갖다 해 나가는 걸 적어도 어, 여기서 또 향후에 이게 협의 과제로 좀 남겨놔야지.
실제 신세계가 내놓은 건립 계획을 보면 전체 사십구 층 건물 가운데 상업시설은 세 개 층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모두 사실상의 주거시설인 오피스텔로 천사백사십여 세대에 이릅니다. 신세계 측은 지구단위 계획 변경을 포함한 인허가 절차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울산 혁신도시 내 상업 기능을 활성화하겠다던 애초 계획이 주거단지로 변질되면서 논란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